갑시다. 아빠가 어디서 봤냐면 저쪽 끝에서 봤던 것 같아. 아닌가? 여긴가? 슝슝슝슝슝슝.
아니,
여기서 이걸 봤던 것 같아. 브라우니 믹스 이런 거.
이런 거 아닌데.
쿠키.
네? 이거 먹을 안 먹을 거야.
그럼 이거 안 먹어? 이거 안 먹어? 아니, 아빠 이것 때문에 온 건데? 케이크.
맞아, 이런 거 먹을 거야.
이런 거야? 잠깐만, 할 수 있나 보자. 전자레인지에 보자. 물 넣고 계란 하나, 물. 오케이. 될 것 같아.
해보자.
해보자.
응.
잠깐만.
다른 건 또 있나?
딴 거?
응, 하나도 없는. 보자.
딴 거 충분히 저거만 해도. 초코 추러스? 이건 뭐야?
아빠가. 아빠, 아니고.
일단 하나만 만들자. 너무 많이 만들면 안 되니까. 응, 구경할래?
또 어.
응, 자. 아이고, 잘 들고. 감자전도 있다. 어야.
아빠.
이건 아니다. 응.
나리가 이쪽에 있던 것 같아.
응.
아빠가 만들어낸 거야.
반대로?
아니, 나리가, 응.
선이 맘대로? 그래.
아빠, 이쪽이야.
응. 일로?
응. 아빠.
네.
아빠는 왜, 아빠.
응.
또 다음에 또 못 지켜 나오잖아.
음.
아빠는.
또 갈게요.
네, 어디 봐.
응?
아빠, 엄마 물리를 이거 만들려다 보다.
응? 그래. 됐어? 일로 갈까?
1,000원. 더 사야 돼.
네? 뭐, 어?
주차비 나와.
어?
하나 더 사자. 형이나, 그러면은 과자 하나 사고 가자. 어때? 응? 롤리폴리 이런 거. 과자 하나 골라.
루이프니까 뭐야?
잠깐만 일로 와봐. 이거 지금 하나 사고 가서 빨리 쿠키 해 먹자.
응. 이어도 나딴 시간에 나타간다.
그러니까 나 때문에 다 돼가기 전에 빨리 가자. 안녕.